안녕하세요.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오늘은 내로남불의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내로남불, 내가 하면 로맨스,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뜻이죠. 사람들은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는 관대하게, 남의 행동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경향은 우선 행위자-관찰자 편향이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. 행위자-관찰자 편향은 귀인 이론에서 나오는 용어입니다. 자, 귀인, 다시 말해 이유를 찾는다, 원인을 찾는다라는 뜻인데요. 사람들은 자신이 경험한 일들의 이유를 찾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. 자, 이유를 찾아야 내가 다음에는 그 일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귀인을 할 때 이 입장이 내 입장일 때와 다른 사람의 입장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일단 내가 알고 있는 정보의 양과 질이 다를 수밖에 없죠. 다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다 했을 때 이것은 내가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상황이나 그 사람의 성향이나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, 어, 그 사람의 어떤 행위를 한 이유를 대개 그 사람의 내적 속성, 다시 말해서 걔는 원래 그런 애다라는 방식으로 귀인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내 일일 경우에는 내가 아는 게 많아요. 나니까. 어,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지. 나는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지. 자, 이런 내용을 남에 비해서 훨씬 많이 알기 때문에 아무래도, 어, 그 해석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. 자, 그리고 나에 대한 귀인은 또, 어, 자기 고향적 귀인이라는 또 귀인의, 아, 편향이 존재합니다. 자, 사람에게는 자신을 항상 높이려는 이런 동기가 있는데요. 에, 자존의 욕구 혹은 이제 우월의 욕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좀 더 나은 존재이고 싶다. 더 좀 괜찮은 사람이고 싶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귀인을 할 때 내 중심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귀인을 하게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봤, 시험을 봤을 때, 자, 내 옆에 사람, 친구가 시험을 못 봤어요. 그러면 어떻게 귀인을 합니까? 아, 쟤는 조금 머리가 안 좋은가 보다. 아, 쟤는, 음, 노력이 부족해. 자, 이런 식으로 귀인을 하게 되고요. 내가 시험을 못 봤다 그러면은, 어, 내가 참 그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운이 좋지 않았다. 어, 좀 배탈이 나가지고 컨디션에 문제가 있었다. 자, 요렇게 해석을 하게 되죠. 자, 이것을 자기 고향적 귀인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런 것이 행위자, 관찰자 편향이 되겠습니다. 자, 내로남불의 원인 행위자, 관찰자 편향이었고요. 자, 또 다른 이유로 이 행위자, 관찰자 편향 혹은 내로남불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 우리 인지부조화 이론 설명드렸죠, 그죠? 자, 인지부조화란 내가 평소에 가진 태도와 반대되는 행동을 했을 때 어, 나타나는 그런 부조화스러운 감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기존의 태도를 바꾸는 것, 이것을 인지부조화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내가 한 행동을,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자, 그랬을 때 나는 그 기존의 태도를 바꾸게 되는데, 이런 합리화의 과정에서 어, 내로남불이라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죠. 자, 특히 그 어느 정도 인생을 사신 분들, 대개 이제 중년에서, 저 같은 중년에서 노년으로 가시는 분들에게 내로남불이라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, 그 이유는 이분들이 이미 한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. 자, 내가 한 일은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? 기왕 이렇게 된 거 정당화를 하게 돼 있죠. 자, 정신역동 이론의 자아통합의 욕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 그 자기 고향 편향, 어, 나를 높이고자 하는 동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런 이유 때문에 어, 인지부조화를 해결하고 내가 이미 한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내로남불이라는 어, 인지양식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내로남불에 얽힌 여러 가지 심리학적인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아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